우리가 수학을 잘하려면 솔직히 어떤 걸 해야 되죠? 네, 당연히 한 가지 유형이 있으면 반복을 해야 됩니다. 반복을 해서 기계적으로 익혀야 하고요, 솔직히. 그다음 두 번째는 당연히 level up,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점진적으로 심화학습으로 쭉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렇죠? 그게 수학을 잘하는 지름길이잖아요. 그래서 이 유사 문제, 변형 문제, 발전 문제 이렇게 구성을 해놔서 점진적으로 아이들이 어려운 문제들로 이렇게 다가갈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여기는 확인 유제, 이거는 이제 비슷한 문제겠죠? 이 유제 문제를 이렇게 단순하게 비슷한 것만 풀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, 자, 변형 문제. 변형 문제는 같은 개념을 쓰지만 형태가 좀 다른 그런 문제들도 연습할 수 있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심화 적용까지 해야 되는 발전 유제까지 수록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면 어떤 장점이 또 있느냐? 학생의 이제 특성에 따라서요, 학습 플랜을 또 여러 가지로 가져갈 수 있어요.